지금 줌으로 많은 분들이 제가 보니까 아주 <laughs> 열심히 듣고 계시는데요. 또 다른 분들께서도 우리 교수님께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저기 손 드신 정보람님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서울에 살고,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정보람인데요. 제가 26개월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가끔 예방접종을 하러 가면 그 접종열 때문에 아직 열이 안 나는데도 좀 보채거나 하면 해열제를 좀 미리 먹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 열이 없는데 미리 먹여도 상관이 없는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네, 사실 예방적으로 해열제를 먹이는 것은 의사들은 권하지는 않습니다. 예, 아이들이 이제 예방 접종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항체가 형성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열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예방 접종에 의한 열은 하루면 다 끝나고요. 그리고 그게 경기를 일으키거나 그런 일은 흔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예를 들어서 DPT 같은 경우에는 열로 인한 경기를 일으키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열이 나고 경기를 일으켰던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해열제를 미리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외적인 경우고요. 일반적으로 예방접종에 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해열제를 권하지는 않습니다.